길이 버스하고 참 자동차하고 사람하고 다니는 길이 구분이 잘 안 되는 곳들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교통안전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나머지는 뭐 그냥 자유롭게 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으로 해서 봤을 때 동쪽 산이라서 동산이라 한다라는 설이 한 가지 있고요. 두 번째는 100여 년 전에 이 부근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산을 똥산이라고 불렀어요. 왜 똥산이라고 그랬을까요? 똥냄새가 그렇게 많이 났답니다. 근데 들어보면요, 굉장히 슬퍼요. 시체를 제대로 안 시켰대요. 제대로 했던 병원이라고 하시면 돼요. 대구에 온 선교사들이 이곳에 10여 채의 집을 지었는데요. 다 10여 채 정도가 지금 다 모여 있으면 동산이 훨씬 근사했을 텐데 우리가 예전에는 개발이라 하면 대역까지 허물어뜨리고 콘크리트를 부어서 네모 반듯하게 높게 쌓는 게 개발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 허물어져 버리고 지금은 동산에 세 채의 주택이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주택은 선교사 챔니스 주택으로 동산 선교사 주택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주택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각시탈이라는 드라마 했을 때 일본인 박기웅 기무라 슈지 역할을 신사가 살던 집이기도 솟아나죠. 학생 한 명이 신명대학교 학생에게 한눈에 반하게 됩니다. 한눈에 반하게 이거 왜 그랬을까요? 오가면서 한눈에 반했던, 자, 굉장히 얼굴
그러니까 우리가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잘 안 따라한다. 그 이리 와서 막 이쪽으로 이렇게 돌면 여기 다른 사람이.
한 곳은 지금 보시는 은혜 정원이고요. 또 한 곳은 10분 정도 동산동이라고 있는데 그곳에 가톨릭 성직자들의 묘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인들의 묘지죠.
선교사 묘지.
네, 선교사들이 모신 묘지인데 그러면 대구에 오신 선교사들은 주로 어떤 분이었을까? 제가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스파이를 이야기를 하지만 이분들은 대부분 전부 다 아이비리그 출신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공부를 그래서 미국 장로회에서 명령이 내려왔어요. 선교 지부에서. 위험하다. 조선 땅에 있는 선교사들 전부 다 가까운 일본 여기 계시는 김태련 보사님이세요. 근데 김태련에게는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김태련의 아들이 바로 김용해입니다. 2019년 3월 29일 날 사망했다라고 쓰여져 있죠. 자, 만세운동 당일날 김태련은 아들
이게 달래가 있대요. 달래.
그 깃발이 대구에 사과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는 사과가 아니고 이렇게 뒤로 꼭 잘라져 있는 사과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큰 열매를 사과나무가 작년까지 있었던 이세목. 놀랍죠? 놀랍죠? 알면서 부모님한테 엄마 아빠 나 만세운동하러 다녀올게요.
여기가 청나온
제대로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이야기 못합니다.
그런데 저쪽으로 가면 되네. 우리 좀 어디 있어요?
여기 주세요. 뭐 제대로 벽돌을 구워낼 기술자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초빙을 해와요. 어디에서? 서울의 설계자 프랑스의 푸아넬 신부님, 그리고 벽돌을 구웠던 그다음에 전주의 전동성당 이야기합니다. 이 세 성당의 사람이 되거나 선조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선조가 얼마나 예뻤겠어요. 대명의 장수가 조선 사람 되고 싶다니 네가 땅 보는 재주가 있으니까 전국 어디든 제일 마음에 드는 자리를 찾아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의 역사가 그때부터 나옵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모든 당회록을 제대로 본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상근 목사님 다 보셨고 그 외에는 지금 다 본 사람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는 이걸 번역하기 위해서 다 보고 있는데 나중에 우리 말로 다 쓰고 워드 컴퓨터로 다 쳐놓으면 아마 교회사를 연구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용부 장로님 계시면 이거 해석하겠네요.
나중에 저 이제 종탑은 3년 뒤이기 때문에 딱 요때 외에는 이 모습이 나오질 않습니다. 아, 거기 계십니까?
네.
아니, 임업 구경하러.
여기는 다 진짜야.